말레이시아 카이와 KF-21 보라매 전투기 도입 협상 개시, 2차 FA-50M 도입 논의에 돌입했다. 말레이시아 군사매체 디펜스 시큐리티 아시아는 지난 10일 쿠알라룸푸르가 KF-21 보라매 전투기 도입을 검토하는 동시에 FA-50M 경전투기 전력 증강도 고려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내부 사정에 정통한 소식통에 따르면 KF-21 보라매 도입을 위한 예비 협상이 이미 시작됐다는 이번 발표는 쿠알라룸푸르가 점점 더 경쟁이 치열해지고 센서로 포화된 전장에서 신뢰할 만한 억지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기존 플랫폼과 점진적인 업그레이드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또한 말레이시아는 카이와 초기 단계에서 협력함으로써 KF-21 프로그램이 본격적인 수출 단계에 접어들기 전에 구성 옵션, 무기 통합 경로 및 잠재적인 산업 참여 방안을 구체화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를 확보하려 한다고 했습니다. 이를 통해 후기 단계 획득에 일반적으로 수반되는 추가 비용을 피하면서 협상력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필리핀이 KF-21을 아시아는 물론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도입하려고 협상하고 있는데 여기에 말레이시아도 끼어드는 형국이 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KF-21 양산이 시작되고 단가가 공개되자 먼저 받으려면 쟁탈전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필리핀과 말레이시아가 뛰어들자 그동안 한눈을 팔던 인도네시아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가 공동개발국인데 다른 주변국들이 KF-21을 먼저 받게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는 그동안 분담금 미납 문제로 한국과 갈등이 있었으나 필리핀이 먼저 계약을 체결할 경우 원조 파트너인 자신들이 인도 순위가 밀릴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필리핀이 KF-21을 서두르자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이 먼저 계약할 경우 인도네시아가 생산 대기열에서 아예 밀려날 수 있다는 공포감마저 감지되고 있습니다. 한 해외 군사 매체는 지난 11일 인도네시아 kf-21 전투기 도입 경쟁에서 필리핀을 제치기 위한 협상 개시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필리핀과의 생산 경쟁에서 뒤처지는 것을 막기 위해 한국산 kf-21 블록2 전투기 구매를 위한 새로운 협상을 시급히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필리핀이 이미 블록1 전투기 16대 구입을 확정짓고 추진 중이라 블록2를 주문하려는 인도네시아는 필리핀에게 밀릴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인니 매체 조나 자카르타는 인도네시아는 왜 블록2를 기다리고 있는가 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주권 침해가 끊이지 않는 나투나 해역의 안보 문제 때문에 블록2를 원한다며 뒤처진 것이 아니라고 스스로 위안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인도네시아가 블록2를 계약하더라도 물리적인 공정상 블록1을 도입하는 필리핀보다 먼저 기체를 받기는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다만 지금 인도네시아가 두려워하는 것은 필리핀을 비롯한 다른 국가들이 블록2를 먼저 계약할까봐 걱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블록2 기체들 중에서는 가장 빠른 순번을 확보하여 생산 대기 시간 지연을 방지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인도네시아는 kf-21 분담금은 돈이 없다고 내지 않으면서 프랑스 라팔 전투기를 사고 중국산 러시아산 전투기에 눈독을 들였습니다. 또한 5세대 전투기라는 튀르키예 칸 전투기를 구입하겠다면서 KF-21에 대한 협상에서 우위를 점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추진한 튀르키예 칸 전투기 개발의 실체가 드러나면서 당장 양산이 시작된 KF-21을 놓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심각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니는 지난해 10월 튀르키예 5세대 칸 전투기 48대를 계약했다면서 KF-21은 더 이상 필요가 없을 것처럼 이야기했습니다. 인니 정부의 의중을 거의 정확히 반영한다는 조나자카르타는 지난 11일 튀르키예는 자금 부족으로 인도네시아의 칸 전투기 프로젝트 참여를 필요로 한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여기서 튀르키예가 최근에 미국 F-35 전투기 도입 프로그램에 복귀하길 원하고 있다면서 재정 확보에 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칸 전투기는 완전한 작전 준비 태세를 갖추기까지 아직 10년이 더 걸린다면서 튀르키예는 당장 사용할 수 있는 전투기를 구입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튀르키예가 F-35를 시급하게 필요로 하는 이유는 그리스의 라팔과 F-35 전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라고 분석했습니다. 튀르키예와 경쟁 관계에 있는 그리스는 라팔 24대를 도입했고 미국과 F-35 전투기 20대 도입 계약을 체결해 2028년부터 납품받는다고 했습니다. 지난해 한 그리스 언론은 놀라운 제목의 기사를 보도한 바 있습니다. 미국의 충격적인 소식, 한국 kf-21 전투기를 5세대 전투기 수준으로 현대화, F-35를 능가라는 제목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본격적인 5세대 전투기로 진화하고 있는 kf-21 전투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며 여기 한국은 KF-21용 터보제트 엔진 개발을 시작했고 전투기 탑재 능력 면에서 F-35를 능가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그리스 매체도 KF-21에 대해서 높게 평가하며 노후화된 미라주와 구형 F-16 전투기의 대안이 KF-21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튀르키예가 자체 개발 중인 칸 전투기에 대응하기 위해 KF-21을 도입하자고 했습니다. 지금 인도네시아는 튀르키예가 인도네시아를 끌어들이려는 이유는 개발 자금이 없어서이기 때문이라며 칸 전투기 개발보다는 F-35 도입에 자금을 쓰는 튀르키예에게 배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실제로 튀르키예도 칸 전투기 개발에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있음이 드러나면서 칸 전투기에 장착된 미국산 엔진을 미국이 허용하지 않고 있는데 튀르키예가 개발한 엔진은 빨라야 2030년에 탑재된다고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40년 동안 자국산 전투기를 개발한다는 인도의 테자스의 전철을 밟을 수도 있다는 전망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인도네시아는 당장 올해부터 양산되는 KF-21을 반드시 잡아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튀르키예 대형 매체 GET는 지난해 10월 칸 전투기와 비교하면서 한국은 어떻게 kf-21 전투기를 생산했나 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Asya'da bir ülke tıpkı Kaan gibi kendi savaş uçağını geliştiriyor.
아시아의 한 국가가 마치 칸처럼 독자적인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Bu ülke Güney Kore.
이 나라는 바로 한국입니다.
Güney Kore'nin Kaan'ı diyebileceğimiz uçak, dünyanın en önde gelen askeri uçak üreticilerinin projelerini daha yüksek sesle konuştuğu bu günlerde son derece dikkat çeken işlere imza atıyor.
한국의 카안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 항공기는 세계 유수의 군용기 제조사들이 자신들의 프로젝트를 더 큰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요즘 매우 주목할 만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Belki bazılarınız bu savaş uçağının adını duymamış olabilir ama uçak muadillerine meydan okuyan özellikleriyle öne çıkıyor.
아마 여러분 중 일부는 이 전투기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이 항공기는 동급 기종들의 도전장을 내미는 특징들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Bu uçak KF-21. Amerika, Çin, Rusya ve bazı Avrupa ülkelerinin olduğu bu devler liginin yeni oyuncularından biri.
바로 KF-21입니다. 미국, 중국, 러시아, 그리고 일부 유럽 국가들이 있는 이 거대 리그의 새로운 선수 중 하나입니다.
KF-21 savaş uçağı son yıllarda en gözde projelerden biri olarak öne çıkıyor.
KF-21 전투기는 최근 몇 년간 가장 각광받는 프로젝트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Dünyanın en hızlı gelişen savunma sanayilerinden birine sahip olan Güney Kore, yıllardır Amerika'ya olan derin bağımlılığını azaltmak, kendi göklerini kendi elleriyle korumak için devasa adımlar atıyor ve bu adımların en iddialı, en göz kamaştırıcı olanlarından biri şüphesiz KF-21 Boramae, namı diğer Genç Şahin Savaş Uçağı projesi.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방위산업을 보유한 한국은 수년 전부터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자신의 뿌리를 스스로 지키기 위해 거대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리고 그 발걸음 중 가장 야심차고 가장 눈부신 것이 의심할 여지 없이 KF-21 보라매, 즉 젊은 매 전투기 프로젝트입니다.
Uçak, Güney Kore Hava Kuvvetleri'ni yeniden şekillendirmekle birlikte küresel silah pazarında rakiplerini gölgede bırakacak bir güç olarak yükselecek gibi duruyor.
이 항공기는 대한민국 공군을 재편함과 동시에 글로벌 무기 시장에서 경쟁자들을 압도할 힘으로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Güney Kore'nin savaş filosunun büyük kısmı Amerikan menşeli ve bu stratejik bir risk.
한국 전투기 전력의 대부분은 미국산이며 이는 전략적 리스크입니다.
İşte KF-21 tam burada devreye giriyor.
바로 이 지점에서 KF-21이 투입됩니다.
120 adetlik bir filo planı var. İlk 20'si 2026'da, toplam 40'ı 2028'e kadar sahaya inecek ve kalanlar 2032'ye kadar tamamlanacak.
120대 규모의 비행대대 계획이 있으며 초도 물량 20대는 2026년에, 총 40대는 2028년까지 실전 배치되고 나머지는 2032년까지 완료될 예정입니다.
Bu geçiş Kore'yi ithalatçı olmaktan çıkarıp ihracatçı yapacak, envanteri çeşitlendirecek, yerli bakım zincirini güçlendirecek ve Asya'da hava üstünlüğünü pekiştirecek.
이러한 전환은 한국을 수입국에서 수출국으로 탈바꿈시키고 자산 목록을 다변화하며 국내 정비망을 강화하고 아시아에서의 공중 우세를 공고히 할 것입니다.
Kısacası mevcut filo bir geçiş köprüsü. KF-21 ise geleceğin anahtarı diyebiliriz. KF-21 Boramae 4.5 nesil çok rollü savaş uçağı olarak tanımlanıyor.
간단히 말해 현재의 전력은 과도기적 다리이며 KF-21은 미래를 여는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Yani 5. nesil görünmez uçaklar olan F-35 ve J-20'nin hemen altında ama Rafale, Eurofighter Typhoon, hipersonik entegrasyonla Kore'ye stratejik derinlik katacak güçte.
KF-21 보라매는 4.5세대 고성능 전투기로 정의됩니다. 파생형을 살펴보면 KF-21의 유연성이 돋보입니다. 이 항공기는 모든 시나리오에 적응하는 하나의 패밀리 구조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Varyantlara baktığımızda KF-21'in esnekliği parlıyor. Bu uçağı her senaryoya uyarlayan bir aile yapısı gibi düşünebiliriz.
세 가지 주요 블록이 있습니다. 블록 1 버전은 기본적인 제공권 장악을 목표로 하며 2026년 실전 배치가 예상됩니다.
3 ana blok var. Blok 1 versiyonunda temel hava üstünlüğü hedefleniyor. 2026'da sahada olması bekleniyor.
블록 2 버전은 향상된 센서, AESA 레이더, 완전한 통합 및 추가 무장을 갖추고 2028년경 인도될 예정입니다.
Blok 2 versiyonunda gelişmiş sensörler, AESA radarı tam entegrasyon ve ek silahlar bulunacak. 2028 civarı teslim edilmesi planlanmakta.
블록 3에서는 내부 무장창을 갖춘 완전한 5세대 스텔스 기술로 전환하는 것이 계획되어 있으며 예상 인도 시기는 2030년대입니다.
Blok 3'te ise iç silah bölmeleriyle tam 5. nesil görünmezlik teknolojisine geçmiş olması planlamada. Tahmini teslimatı 2030'lu yıllarda olması bekleniyor. Deniz versiyonu KF-21N ise plan aşamasında.
해군형인 KF-21A는 항공모함에서의 단거리 이륙을 위해 개조된 계획 단계의 모델로 한국 해군을 지원할 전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Uçak gemilerinden kısa mesafe kalkış için uyarlanmış. Güney Kore'nin donanmasına destek olacak güçte diyebiliriz. Bu varyantlar 이러한 파생형들은 KF-21을 단순한 전투기가 아닌 하나의 제품군으로 만듭니다.
KF-21 sadece bir savaşçı değil, bir aile yapıyor. Her biri farklı tehditlere göre evrilmiş uçaklar olması bekleniyor.
각각이 서로 다른 위협에 맞춰 진화한 항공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Envanterde sadece Amerikan varlığını istemeyen Güney Kore, Amerikan menşeli önemde tutuyor.
중국의 제니10, 젠35 파생형들이 아시아 전투기 기술에서 부상하는 거인들이기 때문입니다.
Çünkü Çin, J-20, J-35 varyantlarıyla beraber Asya'da savaş uçağı teknolojisinde yükselen devlerden.
이제 KF-21의 경쟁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Gelelim KF-21'in rakiplerine. KF-21 Boramae, küresel savaş uçağı pazarında teknolojik olarak gelişmiş bir seçenek olarak öne çıkıyor.
KF-21 보라매는 글로벌 전투기 시장에서 기술적으로 진보된 선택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Rakipleri arasında Fransa'nın Dassault Rafale'i Avrupa yapımı çok rollü bir usta olarak dikkat çekiyor.
경쟁자 중에는 프랑스 다소의 라팔이 유럽산의 강력한 강자로 눈길을 끕니다.
Meteor füzesiyle uzun menzilli hava hava ve hava yer görevlerini etkin biçimde yerine getirebiliyor.
미티어 미사일을 통해 장거리 공대공 및 공대지 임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라팔은 KF-21에 비해 도입 비용과 유지 보수 비용 측면에서 더 큰 부담이 됩니다.
Ancak Rafale, KF-21'e kıyasla hem birim maliyeti hem de bakım maliyetleri açısından daha ağır bir yük oluşturuyor. KF-21 semi-stealth gövde tasarımı sayesinde radar görünürlüğünü azaltarak avantaj sunuyor.
KF-21은 매립형 하부 동체 설계를 통해 레이더 피탐지율을 줄여 이점을 제공합니다.
Eurofighter Typhoon yüksek Mach 2 hız kapasitesi ve manevra kabiliyetiyle öne çıkıyor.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마하이의 높은 속도와 기동성으로 두각을 나타냅니다.
Ancak operasyonel maliyetleri ve yakıt tüketimi KF-21'in esnek kullanım seçenekleri karşısında dezavantaj oluşturuyor.
하지만 높은 운용 비용과 연료 소비량은 KF-21의 유연한 운용 옵션 앞에서 불리한 점으로 작용합니다.
Saab Gripen E, hafif yapısı ve düşük işletme maliyetiyle ekonomik bir seçenek sunarken KF-21'in taşıyabileceği silah yükü ve hız avantajı özellikle ağır silah taşıma ve hava yer görevlerinde üstünlük sağlıyor.
사브 그리펜은 가벼운 구조와 낮은 운용 비용으로 경제적인 선택지를 제공하지만 KF-21이 가진 무장 탑재량과 속도의 이점은 특히 중무장 임무와 공대지 작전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Çin'in J-20'si tam stealth ve yüksek teknolojili bir platform olarak öne çıkıyor.
중국의 제니10은 완전한 스텔스와 첨단 기술 플랫폼으로 부상했습니다.
Ancak ihracata kapalı olması nedeniyle KF-21'in uluslararası pazarda alternatif olarak değerlendirilmesini engellemiyor.
하지만 수출이 금지되어 있어 국제시장에서 KF-21이 대안으로 평가받는 것을 막지는 못합니다.
F-35 ise tam 5. nesil. Ağ merkezli harp yetenekleriyle üstün bir platform olarak kabul ediliyor.
F-35는 완전한 5세대 네트워크 중심전 능력으로 우월한 플랫폼으로 인정받습니다.
Yüksek birim maliyeti ve lojistik karmaşıklığı KF-21'in maliyet etkin ve esnek çözüm olarak pazarlanmasına olanak tanıyor.
하지만 높은 도입 단가와 군수 지원의 복잡성은 KF-21이 비용 효율적이고 유연한 솔루션으로 마케팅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Gelelim yerli muharip savaş uçağımız Kaan'la KF-21'in karşılaştırmasına. Güney Kore sonuç olarak KF-21, Güney Kore'nin Kore rüyasının en parlak, en somut hali.
이 항공기는 단순한 금속, 엔진, 항공전자가 아니라 독립, 혁신, 전략적 힘, 그리고 글로벌 영향력의 상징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Bu uçak sadece metal, motor ve aviyonik değil, bağımsızlık, inovasyon, stratejik güç ve küresel etki simgesi olduğunu rahatlıkla söyleyebiliriz.
전투기 개발이 얼마나 길고 힘든 과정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Savaş uçağı geliştirmenin ne kadar uzun ve zor bir süreç olduğunu biliyoruz.
심지어 우리도 칸을 통해 얻은 경험으로 이를 생생히 목격하고 있습니다.
Hatta Kaan'da edindiğimiz tecrübelerle yakından tanıklık ediyoruz.
하늘이 바뀌고 위협이 증대되는 이 시기에 서울은 자체 전투기 개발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Göklerin değiştiği, tehditlerin çoğaldığı bu dönemde Seul kendi savaş uçağını geliştirme
최근 국제사회에 전쟁과 충돌이 점점 심해지는 가운데 KF-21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커지며 빨리 바꾸자 하는 국가들이 경쟁적으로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 칸 전투기를 도입한다고 큰소리치는 인니 네티즌은 양심적인 튀르키예 몇 명의 네티즌들이 이같이 따끔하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KF-21의 세부적인 부분, 디자인, 곡선을 칸의 비행기와 비교해보면 칸이 모형이라는 게 아주 분명하게 드러난다. 터키에는 숙련된 기술자와 장인이 부족합니다. 뛰어난 장인도 없고 지식인도 부족합니다. 첨단 기술에 필요한 기반 시설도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반면 한국은 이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그렇게 빠르게 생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수준에 도달하려면 최소 80년은 걸릴 것입니다.
튀르키예는 인도네시아에 칸 전투기를 판매한 적이 없다. 단지 예비계약을 체결했을 뿐이다. 완성되지도 않았고 성능이 검증되지도 않았으며 가격조차 알려지지 않은 제품을 어느 나라도 구매하지 않을 거다. 엔진도 없는 칸을 주문했다니 이걸 보고 안 웃을 수가 있나? 우리는 아직 우리도 못 쓰고 있는데 어떻게 벌써 팔았다는 거야? 진짜 나라가 바나나 공화국 된 것 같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